윤명철 교수님 초청 사마르칸트 한인회 역사 특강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제가 윤명철 교수님의 책을 단일학자로서는 제일 많이 가지고 있는 것 같은데 최근에 읽게 된 책이 하나 있어요. 고조선 문명과 해륙활동이라고 하는 책인데 그 책을 보면서 정말 제가 놀랐습니다. 역사학, 문명학, 인류학, 민족학, 민속지학, 기상학 엄청나게 많은 게 집대성이 되어 있더라고요. 한 800페이지 정도 되는 책인데 교수님은 강단사학자시지만 기존의 강단사학자들하고 좀 다르세요. 그리고 민족사학자신데 전적으로 또 민족사학에 치중되지만 않으시고 사료라든지 아니면 학술 연구 성과들을 가지고 역사학을 끌어가고 계시는 분이십니다. 그런 우리 교수님을 모시고 오늘 우리가 강의를 듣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윤명철입니다. 이런 자리는 정말 특별합니다. 제가 늘 국내에 있으면서도 제 동포들에 대해서 각별한 생각을 갖고 있었어요. 디아스포라에 관한 논문들도 썼고 늘 말씀드리지만 저는 역사적 사실을 중요시하기 때문에 여러 각도에서 사실을 규명하면서 우리 민족성도 다시 규정했을 때 첫 번째는 탐험 정신이다. 여러분들이 자이건 타이건 간에 일단 해외로 처음 나온 사람들이 해외 동포들이라는 겁니다. 그 전에 우리 독립군들이 있었고 또 하와이도 갔었고 남미까지 갔지 않습니까? 쿠바도 그렇고 이런 분들이 500년 이상 잠재되었던 우리 민족의 탐험 정신을 깨우고 사람들에게 실증적으로 보여준 분들이다. 저는 한국의 역사학에서는 다 인정하지만 해외를 가장 많이 다닌 사람이에요. 그래서 이번에 윤영 선생님 계시고 아이 선생님한테 도움을 많이 받으면서 야, 해외에서 산다는 게 이렇게 힘이 들구나. 제가 그걸 절감을 했습니다. 여러분들이야말로 정말 내가 얘기했던 대로 바로 우리 탐험가의 후손임을 입증하는 분들이로구나. 그렇게 생각하니까 오늘 이 자리가 얼마나 저한테는 소중하고 영광스럽겠습니까? 이거는 제가 1982년도에 대한해협 뗏목 탐험을 실시했습니다. 이미 선사시대부터 한민족이 일본 열도로 건너갔다. 이걸 입증하기 위해서 제가 뗏목 탐험을 실시했는데 33시간 만에 실패했어요. 8월 달에 출발해야 되는데 11월 5일 날 출항했습니다. 왜냐하면 3개월 이상 걸린 이유는 돈이 없으니까 미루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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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 보니까 우리로서는 거의 겨울에 가까운 계절에 출발했고 폭풍을 만났고 그리고 시간을 지나다 보니까 뗏목의 일부를 보완을 시켰는데 왜냐하면 오랫동안 뗏목을 띄워놓으니까 뗏목이 가라앉아서 부이를 놓는데 그게 폭풍에 걸린 거예요. 그 당시 때 우리는 구조됐는데 뗏목이 혼자 떠내려가서 일본 열도에 도착한 겁니다.
그러니까 9일 만에 도착했으니까 아, 그럼 가설이 입증됐네, 이렇게 된 거예요. 거대도에서 출항 오는데 우리나라에서 처음 있는 일이니까 얼마나 많은 방송국이 왔겠습니까? 그 다음에 출입국 관리소, 세관, 해경 다 왔는데 정작 출입국 관리소에서 스탬프를 안 찍었어요. 여권에. 그래서 이 보도를 보자마자 나는 뗏목을 찾으러 간다 그랬어요. 왜냐하면 뗏목 위에 저 태극기가 걸려 있으니까. 유라시아, 서양학자들이 유럽 중심으로 봤을 때는 이 유럽 끝까지가, 영국까지가 유라시아겠지만, 그러나 우리 입장에서는 중앙아시아나 동아시아인 나의 입장에서는 여기 정도로 유라시아로 보는 거죠. 이거는 보는 관점의 차이예요. 이렇게 봐야지 우리의 정체성을 찾는데 훨씬 도움이 되는 거예요. 이미 꽤 오래전부터 5,000년을 조로한 시기부터 유라시아 세계를 사람들이 왔다 갔다 했다. 중앙아시아는 중앙아시아 사람들의 역사이기 때문에 Central Asia 아니면 Central Eurasia 이런 용어를 쓰거나 아니면 uzbekistan 쓰는 거예요. 근데 한국의 역사학계에서는 서역이라는 용어를 써요. 우리가 중국 사람이냐? 왜 서역이라는 용어를 쓰냐? 바꿨어요. 그리고 돌궐이라는 용어 쓰지 말라. 투르크지 왜 돌궐이냐? 돌궐은 나쁜 의미거든요, 중국 사람들이. 그러니까 중국 사람들은 돌궐, 서역이라는 용어를 써도 우리는 그렇게 써서는 안 되고, 특히 중앙아시아 사람들은 중앙아시아 입장에서 써야 된다는 거예요. 자기가 있는 곳이 세계 중심이에요. 이게 투르크인들의 석상이에요. 중앙 유라시아 지역에는 어딜 가든지 이런 석상들이 남아있는데 여기 사람들은 불불이라고 불러요. 이런 돌로 만든 석상들이 우리 옛날에 장승처럼 이게 굉장히 많은 거예요. 이시쿨도 그렇고 뭐 무지하게 많죠. 이런 걸 통해서 아, 우리 조상들은 이렇게 얼굴이 생겼구나. 이족 사람들이나 투르크 사람들, 우리도 물론 우리 것이 있으니까. 그리고 이런 종교 현상들도 굉장히 우리랑 비슷합니다. 나이 든 세대들은 이게 뭔지 딱 알지만 젊은 사람들은 몰라요. 왜냐하면 없어졌으니까. 그리고 이렇게 이런 나무에다가, 이건 일본에서 지금 에도에 가더라도 있어요. 긴자에도 일본 사람들은 나무 숭배 신앙부터 이렇게 오미쿠지 등 이 신앙이 많은데 우리는 모조리 없애버렸어요. 고등종교를 믿어도 좋지만 이렇게 자기 삶과 또는 역사 직결된 것들은 같이 보존하면서 가는 것이 올바른 태도인데 한국은 모조리 없애버렸어요. 그러니까 한국이 진공 상태가 돼서 이게 한국 사회가 굉장히 혼란스러운 거예요. 문화를 받아들이더라도 자율적으로 주체가 되고 원래 있었던 걸 토대로 하는 것과 남의 걸 무조건 수용하거나 모방하는 건 전혀 다른 거죠. 근데 알타이 산맥에 가도 그렇고 뭐 페르가나에 있는 학생도 다 봤대요. 여기 이슬람인데도 불구하고 이런 것들이 남아있거든요. 이게 많이 남아있는 거예요. 이건 제주도 거. 예전에는 우리는 이렇게 배웠어요. 우리는 전부 다 문화를 바깥에서 받아들였다.
그렇게 배웠잖아요. 요즘에 또 일부에서는 우리가 여기가 최고라는 거예요. 여기서 다 나갔다고 주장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특히 일부 사람들이 중요한 건 뭐냐면 우리예요, 우리. 그래서 여기 살던 사람들은 바로 우리다. 그러니까 이걸 원핵이란 말을 써야 돼요. 원핵. 원핵론. 여기 살던 사람들이 일단 우리고 나머지는 8개 플러스 알파의 방향을 통해서 주민들이 오랜 세월에 걸쳐서 와서 우리와 동화가 됐다. 그리고 여기는 이렇게 우리가 말하는 한반도 peninsula에다가 남만주 일대니까 문화가 전부 다 모여드는 것이지 주로 나가기는 조건이 안 좋다. 그러니까 우리는 당연히 오래전부터 하나의 공동체가 됐기 때문에 단일 종족, 단일 혈족은 아니지만 단일 민족임이 분명하다. 이렇게 주장을 해요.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8개 플러스 알파의 길을 통해서 왔다. 그러나 여기 살던 사람들이 있다. 이겁니다. 그럼 이 땅이 어디입니까? 가장 동쪽이고 내 관점에서 보면 이 세상에서 가장 살기 좋은 곳. 이 상향이에요. 객관적으로 검증했을 때 세계 다른 나라 여러 지역과 비교해 봤을 때 여기는 인간이 살기에 가장 적합한 곳 중에 하나다라고 보는 거죠. 여기가 중앙아시아죠. 중앙아시아는 동서남북의 가운데 있으니까 얼마나 좋겠습니까? 한편으로 생각하면 얼마나 나쁘겠습니까? 그렇죠. 모든 강대국들이 공격할 수가 있고 약탈의 대상이 되는 곳이 여기예요. 좋은 점도 있지만. 그래서 유라시아에서 제국을 건설한 많은 종족들이 여기를 거쳐갖고 여기다 나라를 대부분 세웠어요. 이게 긍정적이기도 하지만 그 당시 사람들은 얼마나 무서운 공포와 불안이었겠습니까? 근데 그들은 그래도 극복하면서 현재 중앙아시아 사람들 이루었으니까 끝까지 살아남은 사람들의 후예니까 난 이 사람들이 보통 사람 생각하지 않아요. 지금 중국이 얼마나 주변 민족에 의해서 지배당하고 거기에 정복 국가들의 반은 전부 다 이민족들이에요. 현재 중국의 중심부만 하더라도 중앙아시아 다 마찬가지로. 그런데 우리는 그렇지 않았잖아요. 그럼 상대적으로 굉장히 행복하게 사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정학적으로 탁월한 위치에 있는 거지 사실. 그럼 우리 국호가 뭡니까? 한국이죠. 그럼 한국이 왜 어떤 의미를 가지고 지어졌는가를 알아요? 대한민국 그리고 한류 그러는데 그게 무슨 의미야? 물어봤을 때 우리나라 지식인들이 답변을 못하는 거야. 이건 말이 안 되죠? 칸, 이거는 한, 한강, 한길 등에서 크다, 넓다, 의미다, 뭐 이런 여러 가지 의미를 포함한 건데 한국은 한에서 나왔다. 징기스 칸, 이거는 영어식 발음이에요. 바이칼, 이건 러시아식이에요. 원 발음은 칸도 한도 아닌 카한 이런 식 발음이 되는 거죠. 우리는 이거를 한이라고 부르는 거예요. 왜냐면 우리가 글자가 없었잖아요. 그러니까 중국의 한자에 비로니까 당연히 이런 글자들은 뭐 우리 한국 걸 때 중국 때 한 뭐 등등등등 발음을 한으로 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한 그런 거죠. 여기서는 한과 칸의 중간 발음을 하잖아요. 그죠? 히바, 칸.
코칸드 칸 이런 식으로. 카라. 이건 우리는 그냥 안 쓰고 있어요. 여기 카라는 거는요, 일본말 구로예요. 이게 남아있는 카라 아시죠? 카라쿨. 여기는 예전에 카라카나테죠. 검은 요나라. 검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흑해도 우리가 말하는 것처럼 카라데니스, 그래서 검은 물. 흑룡강을 역사상에서 당설에 보면 흑수라고 돼 있거든요. 물빛이 검해요. 검은 물이에요. 근데 현지인들은 어떻게 발음할까? 카라무렌 또는 카라무렌. 그래서 이런 것들과 비교하면서 아, 우리랑 중앙아시아도 관련이 있구나. 이건 이제 보면은 고구려는 벽화가 뛰어나요. 이게 오해군의 네 번째 사옴에 있는 3조고인데 오면서 똑같아요. 이게 일본 축구협회 엠블렘이 되는 거예요. 조금 모양 변해서. 근데 우리나라 사람들은 그때까지도 까마귀는 흉물로 알고 있어요. 나쁜 걸로. 그래서 아니 우리가 중국 사람이냐? <laughs> 얘기하는 거죠. 왜냐면 이 까마귀 자체가 북방을 많이 상징을 해요. 여기 아니면 요 위쪽에는 알타이 지역과 연관이 많이 돼요. 이런 것들도 중앙아시아, 아, 우리 한민족의 연관성이 있구나. 제가 말씀은 연관성이에요. 일부처럼 과장되게 해서 보면 곤란하죠. 무용총에 있는 거죠. 나무, 신단수, 오보에. 이건 뭐 오베란 이름 몽골에서지만 어디나 다 있는 것, 북만주부터 우리도 있는 것, 다 돌무더기 있는 것. 특히 이 중앙아시아에서도 이 북쪽에 하면은 전부 다 알타이 문화권 속에서는 맨탕 돌이니까 이렇게 다 돌무덤이 있는 거죠. 특별한 건 아니에요, 사실은. 근데 여기다가 신앙적 의미를 부여해서 각 집단마다 다르게 있고, 몽골에서는 이걸 오보에 이런 명칭을 가지고 신령사를 배우고, 우리도 어렸을 때는 이런 게 많이 있었죠. 이게 각저총 씨름 무덤인데 여기 씨름 오는 사람의 얼굴을 보니까 코가 이렇게 돼 있어요. 이건 고구려 사람이 아닌 거죠. 예전에 서역 사람이라고 그랬는데 서역 사람이라고 그러지 말자. 현재 신장 위구르 자축에 있거나 아니면은 중앙아시아 사람인 거죠. 그 당시 때 중국의 미술사, 문화사, 그리고 우리를 복고 볼 때 중앙아시아 사람일 가능성이 큰 거죠. 왜냐하면 직접 연결, 간접적으로 다 연결됐으니까. 고구려랑 이 지역은. 자, 이게 무용총이죠. 이거 조금해요. 무용총. 제가 이런 데 들어가 봤어요, 사실. 그 당시 때는 괜찮았기 때문에 제가 만주에 가서도 이런 데 들어가서 보는데 아주 조금해서, 아, 생각보다는 조그맣구나. 이런 사람들을 보고요. 의복을 보니까 이건 우리 복색인데 이건 이제 보통 일반적으로 견해가 엇갈리는데 일부에서는 가죽옷이라고 보는 경우도 있어요. 그 대신에 옷 스타일이 뭐냐면 유닉 스타일 가지고 묶는 거죠. 이게 말 타는 사람들, 활동성 있는 기마 집단들의 고구려인들은 기마 전사를 활용한 보병과 기병과 수군을 같이 겸비한 거지 전체가 이건 전혀 아니에요. 고구려가 찾은 영토는 말을 타는 것이 많지 않아요. 실제로 요동 쪽에 좀 있는 거지. 우리가 동만주에서 어디 말을 탈 수가 있어요. 특히나 한반도에서 어디 말을 탈 수가 있어요. 말 타고 다닐 수가 없죠. 말다리 부러지지. 조금 가다 보면 막히니까. 일본도 마찬가지고. 그럼 그 당시 때 에가미나미오라는 우리에게는 잘 알려져 온 사람이 잘못 해석한 거죠.
이거 우리 고구려 여자들이에요. 저는 개인적으로 고구려에는 여전사들이 있다고 생각해요. 제가 만주지역에 95년도에 갔는데 말 타고 쭉 내려다 요동을 갔는데 어떤 성에 갔더니 모르고 갔지. 성 앞에 어떤 폐허가 있는데 돌로 정말 잘 다듬어진 표지판을 보니까 이런 글이 있어요. 연개소문의 누이 동생인 연개수용이 이곳에 머물면서 전쟁을 지휘했다. 이게 무슨 소리예요? 깜짝 놀랐죠? 그런데 거기가 장하현이에요. 근데 장하 현지에 그게 기록이 되어 있는 거죠. 그 현지 사람들에게는 팩트와는 무관하게 그런 이야기가 전해져 내려온 거죠. 그게 고구려 유명한 성이거든요. 바로 옆성은 후성이라고 그러는데 거긴 연개소문이 지휘했다는 설화가 거기 전해. 이거는 팩트를 떠나가지고 그 사람들의 진실인데, 이거 뭐 전체적으로 사슴도 그렇고 특히 사법, 활 이런 것들은 다 중앙아시아 알타이족과 연관되는 거니까. 일본의 동대사라고 있어. 대불전 뒤에 가면은 이렇게 두 채의 건물이 있어요. 고구려 춤들, 호선무, 타슈켄트 후동무, 그 다음에 그 부하라의 자진무, 뭐 많죠. 이런 것들이 당시 중국에 굉장히 많이 유행을 했고 그것이 우리에게 들어왔고 일본은 다시 알려져서 중국의 사서에 보게 되면은 악부 같은데 고려악 또는 고려기 뿐만 아니라 춤의 이름까지도 기록이 되어 있어요. 고구려는 신라나 백제와 비교할 수 없는 뛰어난 문화국가였었다. 이런 것들은 지금 여기랑 직접 연관이 되는 거죠. 당연히 이 분야 전공자들의 논문을 통한 거죠. 악기가 38종 있는데 적지 않은 것이 바로 이 지역에서 지금도 사용이 되고 있는 거죠. 지금 서아시아까지도 많죠. 중앙아시아 지역과 우리는 이렇게 관련이 깊구나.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확인하면 돼요. 보면 악기들이잖아요, 전부 다. 아시죠? 피리, 고첩, 퉁소, 밑에 다. 이 악기 왼쪽에 보이시죠? 신이. 일본에 있는 정차원에 남아있는 거지만 신라 것이고요. 그리고 똑같아요. 신라, 고구려, 백제 사용했고 카스에서 찍은 사진인데 뭐 카스만이 아니라 그 서쪽까지 다 등장하는 거니까. 이게 당태종에게 항복한 성이에요. 백암성. 근데 이 성을 왜 집어넣냐면 여기서 투르크군과 고구려군 간의 싸움이 벌어져서 제가 이거를 보여드린 거죠. 야, 기본적으로 투르크와 고구려는 우호 동맹 관계에 있지만 그러나 이렇게 싸운 적도 있다. 그래서 이 성을 보여주는 거예요. 백암성. 뭐 정말 유장하죠. 이건 이란에서 제가 찍은 거예요. 뭐 흔한 거죠, 사실은. 이렇게 이런 유리들, Persian glass 이렇게 다. 이게 신라 고분에서 발견됐지만 현재 여길 거쳐가지고 서아시아 지역까지 연결되고 실질적으로 로마니 아니라 Persian glass인데 그 지역의 문화. 지금도 아프로시아 가면 많이 전시돼 있잖아요. 이런 것들. 어디 가든지. 그게 우리 경주에서 발견된 건데 이게 페르시아계 그런 거죠. 그리고 이란에서 찍은 거. 이거 부하라예요. 부하라는 옛날에 안국이라고 그래가지고요. 여기 출신 사람들은 안씨성을 가졌어요. 안록산이 바로 이 안씨예요. 그래서 이 소그트 사람과 돌궐계의 피가 섞인 사람인데 성이 안씨. 그래서 안씨성을 가진 사람, 강씨성을 가진 사람은 여기. 석씨성을 가진 사람은 타슈켄트. 또 사씨성을 가진 사람도 있고, 이렇게 성들이 다 다른데 그건 예전에 그 나라 이름이 강국, 사국, 뭐 조국 뭐 이렇게 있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중국을 통해서 얼마나 우리랑 가깝습니까? 그리고 중국 통하지 않고도 서북만주족을 통해서 들어와요. 그래서 일찍부터 고구려는 가능성이 많은 거죠. 통일신라는 특히 장보고를 비롯한 세력들은 이렇게 남쪽으로 머리노드를 통해서 마린로드죠. 자, 발해가 있습니다. 이건 지금 경주에 있는 거예요. 원성릉이라고 그러는데 이 사람이 누구일까? 예전에 그냥 서역인 그랬는데 지금은 달라요. 그래서 페르시아라는 얘기들을 전문학자들이 많이 하고 있습니다. 고려 때도 이렇게 활발하게 해양을 통해서 많이 활동을 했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 개성이죠. 개경에는 옛날에 베트남 사람들, 교지국이죠. 태국 사람들, 삼나국국, 마팔국, 인도 사람들, 아라비아 사람들이 많이 거주했어요. 지금 오늘 개경에 고려시대 때는 거기 그렇게 많은 외국인들이 집단 거주지가 있었다는 거예요. 그만큼 적어도 고려 때까지는 우리는 전 세계 또는 유라시아 세계랑 서로 열린 상태에서 교류가 활발했었다. 이것을 조선 500년 동안 우리는 잊어버린 거죠. 이 유라시아 대륙이 갑자기 부상하기 시작했어요. 소비에트가 붕괴된 다음에 한 7, 8년 전부터 대륙주의란 말 대신에 신대륙주의란 말이 좀 쓰이고 있어요. 미국을 중심으로 해서. 그만큼 여기가 중요해졌다. 특히 젊은 학생들에게 제가 당부하고 싶은 것은 여러분들은 생각을 바꿔 먹으면은 뭐든지 세계를 달리 볼 수가 있고 그 바꾼 생각을 가지고 조금씩 조금씩 시도하다 보면은 결국 언젠가는 꿈은 이루지 못해요. 인간이 어떻게 꿈을 이룰 수가 있어요? 그러나 꿈에 접근할 수는 있죠. 이 정도로 제 말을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제가 이 자리를 왜 만들고 싶었냐면 우리 어른들도 교수님의 강의를 듣는 게 큰 도움이 되지만 제가 3명의 자녀들을 이 우즈베키스탄에서 가르치다 보니까 되지 않는 것들이 있더라고요. 한국어를 체계적으로 교육하는 게 좀 어려웠고요. 우리 역사를 책으로는 주지만 이렇게 전문적으로 우리 역사 중앙아시아 이런 관계에 대해서 가르칠 수 있는 게 참 부족했었는데, 그래서 우리 젊은 학생들에게 도움이 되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다. 이런 의미로 한번 자리를 만들었습니다.